좀 약간 소비가 많이 줄어들어가지고 저 또한 이제 다른 업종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하루에 50불이고 100불이고 벌어야 돼요. 그래야 살아요.
네.
그래야 또 집세도 월세도 내고.
네.
<laughs> 나는 빨리 진짜 너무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 사람이 다 똑같겠죠. 빨리 종식돼서 코로나가 참 아니면 백신이 빨리 나와야 되는데 백신 나오려면 1년도 더 걸린다고 그러고
음. 선생님 생각에는 라오스 내에서도 영향력은 있다고 봅니까? 지금 영향이 있다고 보십니까?
외부인이 들어오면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죠. 사실 나는 라오스가 제일 겁났던 게 뭐 병원이나 아니면 그 코로나를 검사하는 체계나 병원도 뭐 그때 두 개밖에 없었잖아요.
네.
검사할 수 있는 병원이.
음,
근데 이 사람들 문화가 밥도 맨손으로 먹고 같이 맨손으로 찹쌀 먹고 그리고 같이 모여가지고 예?
음, 음,
맨날 얘기하고 이러는 것들이 이게 한 문화인데 이게 여기서 한번 퍼지기 시작하면 나는 걷잡을 수 없다고 봤어요.
음,
근데 이상하게 19명까지 그 이후에는 하나도 없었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나라 사람들이 면역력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됐든지 하여튼 정부에서도 뭐 우리 동마다 다 딱딱 이렇게 다 막아가지고 예, 그 건물 통행증이 있어야 되고 공산당 문화니까.
음. 예, 검문해가지고 못 가게. 네. 그 시절 때는 도로에 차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진짜로.
그러니까 나도 나가서 보면 여기 시장 갈 때 보면 차 한 대 두 대 볼까 말까 했어요.
예. 야, 나라에서 하지 말라는 거는 진짜 잘 지키는 것 같아.
잘 지켜요. 이 나라는 하지 말라는 건 진짜 안 해요.
예. 어, 어.
그러니까 어? 여기는 큰일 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면 큰일 납니다. 이 나라는.
네,
하여튼 잘 견뎌야죠.
네.
설마 뭐 산입에 거무줄 치겠어요?
음, 생각보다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생각보다.
예, 그러니까 그때 사스 때 5개월 갔대요.
예, 네, 네,
정상화 되는 게 5개월 갔는데 이거는 1년 아니면 2년? 뭐 나도 예측을 할 수가 없으니까 큰 문제죠.
음,
지금 여름이잖아요.
네,
감기가 여름에는 바이러스 잘 안 걸린다 그러잖아요.
네,
근데 지금도 하루에 50명, 60명이 나오면 만약에 이게 겨울 되면 이것도 뭐 100명, 200명, 300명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집단 감염은 자꾸 이제 된다니까. 다행인 게 라오스는 없으니까 한 명도 없으니까 이게 천만 다행인 거예요.
음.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비행기를 라오스는 지금 청정 구역이에요.
맞아요.
예, 태국도 지금 청정인가요? 태국.
지금 자체 내에서는 지금 며칠째 한 명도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외부에서 저 유럽에서 막 들어온 사람들이 계속 하루에 뭐 12명, 14명, 뭐 15 이렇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태국 영향이 많지 않습니까? 라오스 같은 경우는.
그렇죠. 엄청 크죠.
예, 그렇게 열거나 할 때 똑같이 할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지금 확진자가 있고 그러면은 여기 살고 있는 입장에서는 비행기를 지금 이 시점에서 예, 운행하는 게 맞습니까?
예. 예. 네.
그거 이제
매일 빠르고 정확한 필리핀 뉴스와 이슈를 전달하는 필코TV 오늘의 필리핀입니다. 필리핀은 오늘 3,226명의 신규 확진자가 추가되어 현재까지 10만 6,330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마닐라 지역에서 신규 확진자가 속출하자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은 마닐라 지역을 다시 강화된 lockdown 상태인 MECQ 상태로 격상하였는데요. 이로 인하여 마닐라 지역의 시민들은 갑작스럽게 발표된 lockdown 상황에 망연자실하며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시급한 문제는 현재 필리핀에서 quarantine pass라 불리는 통행증을 들고 다녀야 하는데 lockdown 상황이 새로 시행될 때마다 기존 발급되었던 통행증은 무효가 되고 새로운 통행증을 발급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lockdown 시작일과 새로운 통행증 발급 시기가 매번 엇갈리다 보니 새로 통행증을 발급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이와 관련하여 담당 공무원들에게 물어보아도 대부분의 공무원들이 전달받은 바 없다, 나는 모른다로 일축하기 때문에 시민들의 혼란스러운 상황만 계속 발생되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는 의료진의 바이러스 감염 또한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미 2,600여 명의 필리핀 의료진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고 32명의 의료진은 사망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 필리핀은 의료진의 감염률 또한 타 국가에 비해 매우 높은 수준이라는 불명예도 갖게 되었는데요. 필리핀 정부에서는 바이러스 일선에서 싸우고 있는 이 의료진들에게 물질적인 보상과 각종 혜택을 약속했지만 의료진들은 이와 관련하여 아직까지 어떠한 지원도 받지 못하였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을 필리핀 의료협회는 기자회견을 통하여 발표하였습니다. 필리핀 의료협회는 이미 지난 4월부터 필리핀 보건부에 의료진을 위한 바이러스 테스트 kit과 근로 기준 등을 요구하였으나 어떠한 답변도 듣지 못하였다며 필리핀 정부는 의료진들을 생각하지 않고 이 바이러스와 싸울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며 필리핀 정부의 태도와 이해를 맹비판하였습니다. 이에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은 TV 연설에서 이러한 주장을 하는 필리핀 의료진들에게 바이러스 상황을 인질로 정부에 반란을 하려 한다며 기자회견을 한 의료진들에게 필리핀 정부를 망신시키려고 하는 집단이라며 정부를 비난할 생각하지 말고 인내심을 넓히라 라고 말하였습니다. 필리핀 의료협회는 두테르테의 TV 연설 이후 매우 당황하며 우리는 환자를 가지고 정부와 협상을 하려는 것이 아니고 혁명을 하려는 것은 더욱더 아니다. 단지 현재 의료진이 매우 부족하고 지쳐있기 때문에 이를 해결해달라고 말한 것인데 이를 두고 혁명이나 최후 통첩 등으로 이해한 필리핀 정부에게 우리의 의사전달이 잘못된 점에 대해서 사과한다며 꼬리를 내렸습니다.
또한 필리핀 의료협회 회장 조셉 산티아고는 즉각 현재 의료계는 정부와 공개적으로 매우 잘 협력하고 있다고 발표하며 정부의 심기를 건드린 필리핀 의료협회의 상황을 진정시키려고 애를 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편 이날 대통령 TV 연설에서 로드리고 두테르테 대통령은 국민들에게 소독을 위해 알코올이 없다면 휘발유나 경유로 씻어라 라고 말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대통령 대변인은 이와 관련하여 즉각 대통령이 농담을 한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두테르테 대통령은 농담이 아니라면서 휘발유나 경유로 소독을 하라고 다시 말해 대통령 궁 측이 당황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전문가들 또한 절대로 휘발유나 경유로 소독을 해서는 안 된다며 시민들에게 경고를 하였습니다. 필리핀의 의료기관은 소위 상류층이 이용하는 선진국 수준.
은근히 교통량이 좀 많아.
사장님, 어디 가요?
밥 먹으러.
어디요?
몰라. 배고파?
배고파요.
한국 음식 먹으러 갈까?
보리야, 자냐?
네, 좋아요.
가자.
자?
가자! 가자!
자고 싶어?
가자.
Go.
우, 자고 싶어요.
아,
자, 자, 자. 자자.
Can I sit?
또 줘?
네, thank you.
또 달라는 거야?
가자.
자, 자.
Here?
자야지.
왜? 아, here? 가자.
자자. 어이구, 우리 보리 자야지.
사람이 없네. 여기 한국 식당 명가에 왔네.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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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옆에 여기 앉지 마세요. 어? 어, 어, 거기 앉아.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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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장.
어, 그러니까 왜? What's problem?
I can understand.
아, 이게 한국말로 다 써있네요.